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는 부활주일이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고 할렐루야 하면은 한 번만 더, 예, 한 번만 더 아멘 할렐루야 같이 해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우리 설교 말씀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라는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손, 자, 두 손 꼭 모으고 눈 꼭 감고, 자, 기도하는 거예요. 옳지, 우리 친구들 잘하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주님 붙잡아 주시고 부활주일 부활의 은혜가 우리 친구들에게 아버지 함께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건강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축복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친구들 무럭무럭 믿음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목사님은 여러분과 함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따라서 말해볼까요? 예수님이, 더 큰 목소리로 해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네. 네. 오, 무슨 소리예요? 반짝 반짝 해볼까요? 반짝 반짝. <laughs> 네, 지금 오늘 날씨가 어때요? 좋아요? 아니면 날씨가 꾸리꾸리하고 너무 흐리고 그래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죠? 그것처럼 아주 밝은 날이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얼굴도 환하고 막달라 마리아 얼굴이 지금 웃고 있어요. 슬퍼요. 슬퍼하고 있어요. 웃고 있어요. 자, 안 보이는 친구는 앞으로 나와주세요. 웃고 있어요. 아, 행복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재밌다니. 설교 시간이 재밌는 친구 한번 손 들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게 너무 재밌어요. <laughs> 와, 네. 너무너무 재밌잖아요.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도 이렇게 재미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란다. 그랬더니 막달라 마리아가 잘 하나님의 말씀 듣고 있다가 어? 어? 이상하다. 말해볼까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는 게 무슨 말이지? 예수님이 3일 만에 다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고 하셨는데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네, 완전한 사람이시고 완전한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이 정말 우리랑 똑같이 밥도 먹으시고 화장실도 가셨고 같이 웃기도 하셨고 눈물도 흘렸는데, 아니 사람이 당연히 죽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데 다시 살아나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는 이상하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어요? 시간이 지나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신 거예요. 따라서 말해볼까요? 대속, 대속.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질 수밖에 없고 우리는 죽음을 향해 가고 있지만 예수님이 이 모든 사망의 권세를 깨트리시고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따라서 말해볼까요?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는요, 이렇게 여기에 못이 박히고 여기에 못이 박히고 다리에도 못이 박히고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너무 아플 거예요. 여기에 손이 이렇게 베어본 사람, 손이 뭐 활동하다가 이렇게 베어본, 태영이 손이 베어본 적 있어요? 아팠어요? 안 아팠어요?
저는 근데 양주 갈 때 저 긁혀가지고 피났어요.
피나면 아파요? 안 아파요? 많이 아프잖아요. 시원이 피나면 아파요? 안 아파요?
여기 아픈데 저는 아기 때 칼을 몰라가지고 칼로 장난치다가 발 다쳐가지고 병원 가서 다시 수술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병원 갔을 때 아팠어요? 안 아팠어요? 아팠죠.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속하시려고 이 아픈 십자가의 형벌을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을 대신 지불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그런데 하루, 따라서 말해볼까요? 이틀, 사흘, 3일이 지났어요. 3일이 지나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무슨 일이 일어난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수님의 무덤을 막았던 돌이 옆으로 돌이 밀려나 있어요. 슬퍼했던 막달라 마리아가 오고 있습니다. 새벽 아직 날이 밝기 전입니다. <laughs> 예수님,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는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정말로 죽으셨네요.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의 몸에 향유라도 바르고 싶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막달라 마리아가 오고 있어요. 날이 아직 지금 어두워요? 어둡지 않아요? 어두워요. 아직 깜깜한데 지금 새벽이 동이 틀까 말까 하고 있는데요. 네, 맞아요. 그런데 돌이 이상하다? 돌이 굴려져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무덤은 돌이 막혀 있어야 정상인데 돌이 굴려져 있고 무덤의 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사람이 죽으면 어디에다 묻어요? 산에다 묻어요? 어디에다 묻어요? 근데 여기 중동 지방은요, 돌을 굴려가지고 이렇게 여기 돌 무덤에다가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오, 마리아가 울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어디선가 소리가 들렸어요. 마리아야, 마리아야. 오, 무슨 소리지? 천사들이 갑자기 나타난 거예요. 천사들이 나타나서 너가 찾고 있는 예수님은 3일 만에 약속하신 대로 살아나셨다고 부활의 소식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말해볼까요? 부활! 부활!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예요. 천사들이 그 소식을 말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가 정말이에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아직도 보고도 믿기지 못하겠어요. 예수님의 시체를 또 누가 옮긴 건 아닐까요? 막달라 마리아가 그렇게 울고 있는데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마리아야, 마리아야. 이상하다. 어디서 많이 듣고 들어왔던 목소리인데 엄마 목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는 친구 한번 손 들어볼까요? 나는 엄마 목소리 알 수 있어. 아빠 목소리 알 수 있어. 아빠 목소리도 알 수 있어. 우리 친구들 다 알 수 있나 봐요. 자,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자, 예수님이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마리아야, 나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말씀하신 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났단다, 부활했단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슬퍼했던 막달라 마리아가 엉엉엉 울고 있어요? 아니면 야호 기뻐하고 있어요?
야호!
기뻐하고 있어요? 여러분, 행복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는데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모두 대속하시고 정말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살아계셨을까요? 살아계실까요? 죽으셨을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허물, 죽음을 이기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세요. 우리를 위해서 천국을 예비하고 계세요. 막달라 마리아는 이 기쁜 소식을 듣고 우와, 행복하다. 이 소식을 다 모든 제자들에게도 전하고 사람들에게도 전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호 기뻐요. 한번 따라서 말해볼까요? 야호 기뻐요.
기뻐요. <laughs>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기쁨을 전하려고 막달라 마리아는 뛰어갔습니다. 뛰어갑니다. 뛰어갑니다. 자, 뛰어갑니다. 자, 뛰어갑니다. 자, 왜 안 가니? 갑니다. 야호! 마을로 돌아가자. 마을로 가가지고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린이집 가는 친구 한번 손 들어볼까요? 난 어린이집 가요. 난 유치원 가요. 손 들어볼까요? 네, 우리는 유치원도 가고 어린이집도 가고, 네, 어디도 가, 학원도 가고 막 가는데, 우리 옆에 친구들에게 교회를 모두 다 다닐까요?
지금 요즘 가요.
아니면 교회를 안 다니는 친구들도 있을까요?
교회는 안 다니는
맞아요.
근데 저 교회 두 번 다녀요.
왜 교회를 안 다니는 친구들도 있는데, 교회를 안 다니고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라고 부활의 복된 소식을 우리 막달라 마리아처럼 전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야호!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라고 구원의 소식을 전했답니다. 자, 우리 적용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읽어볼까요? 오늘은 기쁜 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네, 자, 한 손 들어볼까요? 한 손 들어보고, 두 손 들어보고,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친구들이 어려서부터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기쁨을 경험하고 감사함으로 찬양함으로 신앙생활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건강 허락하시고 축복 허락하시고 특별히 지혜 허락하셔서 주님의 귀한 일꾼을 쓰임받는 우리 씨앗새싹부 우리 어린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